권한다는 말은 좀 그 상하관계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지만 한 아이가 태어나서 어른이 되기까지는 부모와 자식이라는 명백한 상하관계의 훈계를 받으면서 자라갑니다. 근데 신앙도 그런 면에서는 거의 동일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상하관계라 생각해서 받아들이는 것을 거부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그 사람의 신앙은 그 자리에 그냥 머물러 있게 되고 더 이상은 자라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이런 이 도움이나 권면을 거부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교회의 모습도 많이 왜곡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유는 권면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너무 많이 생기고 또 이 프라이버시를 존중한다고 해서 상대가 어떻게 살든지 간에 전혀 관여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분위기들 때문에 오늘날 교회 안에는 이 권함 자체가 거의 지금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다시 권함을 교회 공동체 안에서 주고받으려고 하는 이 시도는 어떻게 보면 우리 시대의 흐름과는 완전히 역주행하는 것입니다. 예. 굳이 네가 교회 가서 그런 얘기 들을 필요가 뭐가 있냐. 그 사람이 뭔데 니한테 그런 얘기를 하냐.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해서 권함 자체를 받지 않겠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많습니다. 이유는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흐름이나 철학의 영향이겠죠. 그러나 성경의 가르침은 그렇지 않습니다. 한 사람이 완전한 자로 세워지려고 하면 필수적으로, 필연적으로 동반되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것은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거예요. 이 일은 멈추면 안 됩니다. 멈추면 성장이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엄청난 에너지가 있습니다. 엄청난 에너지가 있어요. 오늘 듣고 있는 이 하나님 말씀도, 오늘 읽은 이 하나님 말씀에도 엄청난 에너지가 있어요. 이 말씀 안에 내재되어 있는 이 에너지는요, 언제 힘으로 경험이 되느냐 하면 살아낼 때 말씀 속에 있는 엄청난 힘이 내게 주어집니다.
근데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이 대단한 능력이 있는 말씀을 많이 들어도 살지 않으면 에너지가 하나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교회를 오래 다니면서 말씀을 많이 들어서 알고 있어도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은 그 말씀 안에 담겨 있는 에너지를 경험을 못하기 때문에 생각합니다. 예수님 믿어도 소용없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에너지가 엄청나게 있습니다. 언제 나오냐? 살아내야 나옵니다. 살아내면 엄청난 에너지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요, 들으면 살겠다는 마음으로 들어야 됩니다. 처음부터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살아내기 시작하면 이 하나님의 말씀은요, 성경에 적혀 있는 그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실현됩니다. 아멘입니까? 그대로 실현돼요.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이런 자세로 들어야 됩니다. 일단 한번 순종해보자. 나는 이 말씀대로 순종한다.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한번 듣겠다고 결심을 하면요, 그 하나님 말씀이 얼마의 시간이 지나면서부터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대단한 에너지로 경험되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살아내는 사람하고 듣기만 하는 사람은 신앙생활한 연수가 같아도 그가 경험한 하나님의 차이는 엄청나게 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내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어떤 일이 있어도 이 말씀은 내가 순종한다 라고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에 다짐하고 결단한 말씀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런 말씀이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 안에 생겨나야 됩니다. 내가 이 말씀은 잡았다. 나는 죽을 때까지 이 말씀은 내가 붙잡고 간다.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이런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 속에 있는 엄청난 능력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는 이런 결단 할 수 있어야죠. 난 이제 구원함을 받겠다. 구원하면 내가 달게 받겠다. 이런 결심해야 됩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이 내게 구원하라고 마음 주시는 영혼을 찾아가서 권하겠다.
결심을 해야 됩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따라 복음을 전하면서 살겠다. 누구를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겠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한번 곧이곧대로 살아내 보세요. 교회 처음 나오셔도 괜찮아요. 올 겨울에 처음 예수님 믿은 사람 괜찮습니다. 한번 하나님 말씀 곧이곧대로 순종하며 살아보세요. 1년만 살아보세요. 여러분의 삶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느냐면 아는 거는 많은데 사는 게 없기 때문에 말씀 안에 있는 그 대단한 능력이 하나도 안 나타나는 거예요. 살아내기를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 마음 자세부터 바꿀 필요가 있는 게요. 하나님 말씀을 이미 경하게 듣는 마음의 자세부터 바꿔야 됩니다. 이 자세를 바꾸지 않으면 아예 들을 때부터 말씀을 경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면 이미 다 새버리고 없어요. 마음에는 담긴 게 별로 없습니다. 순종할 게 없어요. 빈 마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자기 방식에서만 그냥 사는 거예요. 그 사람 교회 100년 다녀도 그 삶의 방식이 안 바뀝니다. 무슨 말을 들었든 상관없어요. 나갈 때는 다 쏟아버리고 자기 방식대로 또 사는 거예요. 그러면요, 우리의 삶 속에 그 말씀의 능력이라는 게 도무지 경험이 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렇게 되냐? 이미 말씀을 들을 때 자세 자체가 그런 자세로 듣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굳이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야겠다는 마음이 들을 때부터 없어요. 여러분, 말씀을 듣는 자세가 어떤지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들을 때 관심이 없어요. 앉으면 잠만 와 그냥. 그러니까 제대로 듣지도 않습니다. 꼭 내가 저 말씀 듣고 순종해야지. 이 마음이 처음부터 없어요. 그러면 그 마음 자세는 이미 말씀을 경하게 받기 때문에 들어도 사실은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진 사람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신앙생활에도 불평 불만만 계속하는 거예요. 안 되는 얘기만 계속하는 거예요. 안 되게 살아가는 자기를 봐야 되는데 안 되게 살면서 안 된다고 말을 하는데 그 얘기는 100년에도 소용없어요. 계속 안 돼요, 그건. 여러분, 하나님 믿으십니까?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 믿으시나요? 그럼 순종해 봐야죠. 순종을 해봐야 되잖아. 죽을 힘을 다해서 하나님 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하고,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 하라고 하면 하고 살아봐야 이 말씀이 옳은지를 아는데요. 아예 살겠다는 마음을 들을 때부터 안 해요. 다 흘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마음 자세를 바꿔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이 내게 무슨 말씀하시든지 나는 이 말씀 붙잡고 순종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들어야 돼요. 그래야 한 말씀이라도 마음에 담깁니다. 그리고 그 말씀 붙잡고 한번 살아보세요. 살면 말씀의 능력은 반드시 경험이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거든요. 지금도 살아있거든요. 요한복음 1장 필사다 하셨죠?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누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에요. 말씀은 길이고 말씀은 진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말씀 듣는 여러분의 마음 자세를 좀 바꾸시길 바랍니다. 예, 태도를 보면 알아요. 그래서 말씀 들을 때 이미 눈을 감는 사람은 그 사람은 이미 경하게 듣는 사람이에요. 100년 거인하는 소용없습니다. 말씀 들을 때 눈을 똑바로 뜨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내가 하나님 말씀하시면 뭐든지 순종하겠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말씀을 듣고 한 말씀이라도 딱 마음에 담고 내가 이 말씀대로 가겠다, 이러고 나가야 됩니다. 왔다가 거의 졸다가 나가니까 뭘 들고 나가겠어요? 그런 사람은 나갈 때 본전 생각나죠. 시간 낭비했다. 왜 이렇게 예배가 기냐. 뭐 오만, 예, 하나도 중요하지 않는 게 다 불평불만이 된단 말이에요. 뭐가 문제냐? 말씀을 듣는 자세가 바로 돼야 됩니다. 말씀하시면 내가 붙잡는다. 그리고 살아낸다. 이런 마음 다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말씀을 잡으세요. 예. 근데 여러분이 마음을 바꾸어서 말씀을 제대로 바꿔 한번 순종하려고 하면요, 바로 치고 들어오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사단의 공격이에요. 바로 밀고 들어옵니다. 예, 그래봐도 소용없어. 온갖 거짓말을 우리 마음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딱 결심하면요, 진짜 각별하게 무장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요, 출발하기 전에 다 틀어버립니다. 다 틀립니다. 사단이 얼마나 우리를 따라다니면서 끈질기게 공격하고 있는 걸 우리가 인식해야 됩니다. 가끔씩 보면 귀신을 보는 사람이 있거든요. 귀신 들리거나 귀신하고 되게 친한 사람 중에는 귀신 보는 사람이 있는데요, 귀신이 버글버글하답니다. 진짜요. 다른 말로 하면 뭐냐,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단이 진짜 버글버글하게 돌아다닙니다. 엄청 많습니다. 안 보이는 것 같지만요. 그러니까 보고 있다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바로 태클 들어옵니다. 말씀을 다 흘려버리도록. 그 이겨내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십시오.
삶이 바뀌고 진짜 놀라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좀 신앙생활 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매주마다 이렇게 교회 나오는데 갈 때마다 본전 생각하고 갈 때마다 그냥 마음속에 아무것도 담긴 거 없이 허망하게 불만을 가지고 나가면 그런 신앙생활이 얼마나 지겨워요. 근데 와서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해서 힘을 얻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러면 얼마나 주님을 따라가는 길이 신나고 힘이 있겠어요. 우리 모두가 그런 신앙생활을 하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음을 좀 바꾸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난 듣겠다. 그리고 한번 살겠다. 이런 마음으로 집중해서 말씀을 여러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자기의 사명이 된 사람 참 멋있는 사람이에요. 예, 참 최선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의 인생이 하나님의 소원이 우리 모두의 사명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제일 원하는 것을 내 인생의 사명으로 삼고 그 일에 목숨을 걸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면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사단이 뿌려놓은 거짓말을 인생의 소원으로 삼고 달려가면 그 얼마나 하나님이 가슴 아파하시겠어요. 결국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갈 건데 너 뭐하도 하냐? 아니, 주님의 소원을 사명으로 삼다 가야 되는데 사단의 거짓말을 인생의 소망으로 삼고 그것만 따라가다가 주님 앞에 가면 가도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목숨 걸고 붙잡을 사명이 뭔가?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소원이 우리 모두의 마음의 사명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멋있는 인생이에요. 예, 최고의 삶입니다. 그게. 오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해야 되는 두 번째죠. 권하는 일. 사람을 어떻게 세우냐? 권해야 됩니다. 우리 안에 이 권하는 일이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예, 권하는 일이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이 권하는 일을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고치고 교정하고 훈계하고 징계하고 경고하고 충고하고 사람을 불러서 이런 일을 쉬지 않고 해야 됩니다. 엘리 가정에 내린 심판의 원인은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했지만 엘리가 금하지 않았습니다. 금하지 않았다는 말이 번역이 된 헬라 단어가 누데테오라는 말입니다. 권한다. 그러니까 권하지 않은 것 때문에 그 가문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권하지 않는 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 권하지 않으면 사람이 얼마나 멀리까지 갈 수 있는가를 우리는 사무엘 하 2장 3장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사람을 완전한 자로 세우려면 반드시 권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예. 여러분 가정에 자녀가 세월이 가는데 안 자라고 있으면 얼마나 부모에게 근심이 됩니까? 때가 되면 자라야 되잖아요. 말해야 되고, 그 다음에 걸어야 되고, 뛰어야 되고, 학교 가서 공부할 줄 알아야 되고, 사람하고 잘 지내야 되고, 그때에 맞게 다 자라야 사실은 부모가 안심이 되지, 이게 때가 됐는데 해야 할 행동을 안 하면 근심이 되지 않습니까? 그건 사실은 자식이 그렇게 자라기까지는 부모가 얼마나 뒷바라지를 많이 해줘요. 영적으로도요, 그렇게 자라가려고 하면 누군가가 아비의 심정으로 그를 계속해서 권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권함은요, 공동체 안에서 풍성해질수록 좋은 거예요. 권함으로 사람이 세워지는 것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입니다. 그럼 권해야 사람이 세워진다는 말 속에 담겨진 의미는요, 사람을 권해야 된다는 말의 의미는 우리 모두는 교정이 필요하다는 말이죠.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훈계를 들을 필요가 있다는 얘기고, 누군가의 경고를 받아야 되고, 누군가의 충고를 받아야 되는 존재라는 의미를 깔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내가 스스로 알아서 해서 잘 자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누군가의 권함을 끊임없이 받아야만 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걸 인정을 해야 됩니다. 나는 완벽하기 때문에 누구의 조언도 필요하지 않고 누구의 권면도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사실은 좀 있어요. 이런 사람은 권면을 받지 않습니다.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자기 세계 속에 갇혀서 사는 거죠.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 다 약점이 있죠. 그 약점은요, 사단이 우리를 붙잡는 아킬레스건과 같습니다. 고기를 항상 잡아요. 제가 약한 부분을 사단은 항상 고기를 잡습니다. 나가려고 하면 고기를 자꾸 잡아요. 제동 걸기 위해서. 여러분이 약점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사단은 항상 고기를 딱 잡는 거예요. 요거. 그러니까 무장이 안 되면 딱 발목 잡히면 그냥 주저앉는 것입니다. 그걸 딱 치고 나가야 되는데요. 그 약점이 있죠. 고쳐야 할 부분도 있어요. 이걸 인정을 해야 됩니다. 내가 약하구나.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야 교정이 돼요. 그래야 성숙의 자리로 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완벽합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이 늘 옳습니까? 안 그렇지 않아요? 내가 못 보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못 본 부분이 많아요. 내가 미숙한 부분도 많아요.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나를 세워주기 위해서 권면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게 이게 복된 마음 자세입니다. 예. 여러분, 아이들 노는 걸 이렇게 보세요. 아이들 노는 거. 누가 이기적인지, 누가 고집이 센지, 누가 무대뽀인지 다 보이지 않습니까? 애들 노는 거 보세요. 예. 부모가 그걸 보면서 교정을 해주는 거죠. 영적인 세계도 비슷하거든요. 예. 근데 문제는 뭐냐, 무대뽀로 나가면서 자기가 잘했다 그래요. 애들도. 말 잘하는 놈 이깁니다. 지가 잘못했는데. 예. 우리 안에 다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우리는 권해줘야 되는 거예요. 교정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마음을 좀 여시기를 바랍니다. 겸허한 마음으로 권면을 받으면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아프지만 내 약한 부분 지적받으면 아프지요. 그거 행복해하는 사람 없습니다. 아파요. 근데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고쳐나가려고 해야 됩니다. 이런 자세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저도 제일 아픈 게요, 제 약한 부분을 얘기하면 그 말이 다 맞아요. 근데 힘들어요. 근데 받아들여야 됩니다. 받아들여야 돼요. 고치려고 노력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변에 있는 여러분보다 성숙한 사람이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이 부분이 교정이 좀 필요하다라고 충고를 해주면 화를 버럭 내면서 이 정도면 잘한 거지 얼마나 더 하란 말이야 이렇게 대들지 마시고 말해주면 겸손하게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바뀝니다. 내가 받아들이고 교정하려고 노력하면요, 교정이 돼요. 여러분, 교회라는 곳은 더불어 사는 곳이잖아요. 한 사람이 막 무대포로 나가면요, 그 사람 때문에 여러 사람이 힘들어요. 끊임없이 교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자기 자신의 세계를 딱 가지고 그 속에 딱 갇혀있는 사람은요, 아무리 말을 해도 듣지를 않습니다. 무조건 자기께 옳다고 주장합니다. 여러분, 자기 세계 좀 갇히지 마시길 바랍니다. 마음을 좀 열고 권면을 받아들이고 더불어 살 수 있는 세계로 나오셔야 됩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성숙해지는 거예요. 예. 정말 성숙한 사람은요, 더불어 살아도 불편함을 안 느끼는 사람이에요. 더불어 살아도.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 모이면요, 어떤 일을 해도 불편하지 않습니다. 근데 미숙한 사람이 모이면 어떤 일을 해도 불편합니다. 다 이기적이고 자기 주장만 내세우기 때문에요, 둘만 모여도 힘들어집니다. 그러니 영혼을 돌보고 더불어 사는 자리로 나가려고 하면 끊임없이 교정을 해야 됩니다. 그게 뭐냐? 권면입니다. 권면. 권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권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비난하기 위해서 여러분 권면하지 않습니다. 정말 여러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이 좀 성숙하고 한 단계 더 앞으로 나가도록 돕기 위해서 권면하는 거니까요. 마음을 좀 일단 여시고 어떤 권면이든 간에 일단 받아들이고 아프지만 인정하고 그리고 충고를 받아들여서 교정하려는 노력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권면을 해야 하는 위치에 있다면 이제 진짜 권하는 일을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이런저런 이유로 내가 더 이상 네 인생에는 간섭 안 하겠다. 네가 어떻게 살든 난 더 이상 말 안 하겠다. 저도 이런 마음이 가끔씩은 들어요. 너무 말 안 들으면, 너무 말이 안 통하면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이제 다시 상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맡겨준 영혼이니까 상관 안 하고 내버려 두는 것은 직무를 유기하는 것이고, 권함이 사라지면 그 사람은 안 세워집니다. 그 모습 그대로 끝까지 가는 거죠. 가면 갈수록 나빠집니다. 나빠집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아비의 심정으로 권하는 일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에, 우리의 마음속에 권함이 필요한 사람을 계속해서 보여주시고 또 그것을 볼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서에서 바울이 얘기했던 게 참 마음에 남아요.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다시 고린도 교인을 권하잖아요. 온유와 관용으로만 권할 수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정말 가기 싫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바울처럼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의 마음을 가지고 다시 그 영혼을 향해 나가시고 그를 권면하는 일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권면하려면 만나야 되잖아요. 곁으로 불러내야 되니까. 근데 아마 하나님께서는 성경에는 그냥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권하라고만 했는데요. 실제로 이 말씀에 순종해보면 우리가 이 말씀 속에 담겨진 많은 은혜를 아마 누리게 될 건데요. 만나서 얘기를 해보세요. 연결이 되고, 만나서 얘기해보세요. 이해하게 되고, 굉장히 많은 일들이 사실은 만나서 권면하는 과정 속에서 틀림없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일단은 순종합시다. 뭐 해야 됩니까? 권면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됩니까? 권면 받아야 됩니다. 권면하고 권면 받는 것이 정말 우리 안에서 자연스러운 풍경이 되고, 이 과정이 우리의 마음속에 내면에 아픔은 분명히 주겠지만 잘 견디고 이겨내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주님 안에서 계속해서 성숙하고 급기야는 완전한 자로 세워지는 자리에 우리 모두가 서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